준비 시작.
못못사 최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절친이에요, 절친.
절친이에요?
네.
아, 프로모션 지금 공개해도 되는 건가요?
네, 뭐 백이십만 원 상당.
열렬한 팬이니까 잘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봐요.
왜냐면 이게, 이게 잠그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살려 그러면 살려서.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못못사 최씨입니다. 오늘은 아시아시트에 와 있습니다. 저 뒤에 윤택님 보이시죠? 랭글러를 아주 옛날 차를 다시 리폼해서 이게 레트로 감성의 랭글러를 만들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자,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안녕하세요. 모모싸 제시입니다.
<laughs>
저희 한 삼 년 전에 킨텍스에서 제 차 전시할 때 오셔서 사진도 찍고 사인도 해주시고 했었어요.
네. 아, 아유, 예. <laughs> 예.
<laughs> 한 삼 년 만에 뵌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제가 간단히 소개 드렸는데 그 레트로 감성으로 랭글러를 만드신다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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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어, 좋아하시나 봐요.
어, 예. 이미 보유를 하고 있는데 한 대 더 만들고 있어가지고.
한 대 더면 이제 두 대 소유하고 계신 거예요?
예. 랭글러는 세 대예요.
랭글러는 세 대예요?
예. 와이제이 두 대하고 티제이 하나.
야, 와이제이 몇 년식이에요?
팔십칠 년식 두 대. 예, 그 다음에 다음 연식 티제이 하나. 예.
그러면 지금 이게 그 팔십칠 년식의 그 의자예요, 시트?
예. 예, 예, 예.
야, 아시아시트 대표님, 어떻게 요거 무슨 작업 하실 겁니까?
음. 우리 여기 태기 씨 오셨으니까 내가 열렬한 팬이니까 잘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봐요.
팬이세요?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자, 제가 요거 윤택님의 랭글러가 리폼되는 과정을 짬짬이 쫓아다니면서 한번 <laughs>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을 통짜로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번데기 조임처럼 넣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절제해서 이렇게 이렇게 꼬매는 경우가 있고.
어, 어떤 작품이 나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자, 옆에 픽업 매니아 지사장님 안녕하세요.
꼬맨다고 이렇게 하나 하나
<laughs> 아니, 윤택님하고 형님 형님 하시더니 여기서 또 다 만나게 되네요.
어머니 캠핑카 시트 맡기면서 형님 오신다길래 부랴부랴 왔죠.
형님?
네.
아, 어떻게 친하신가 봐요.
어우.
아, 절친이에요, 절친.
<laughs>
절친이에요?
예.
지사장님도 친하게 지내겠다.
<laughs>
<laughs> 저희 그러면 픽업 매니아도 한번 놀러 오세요.
픽업 매니아요?
네, 픽업 매니아 지사님 저희 공장 놀러 오셔서 저희 요즘 뭐 가이아 이번에 신형 나온 거 있잖아요.
어, 네. 네, 네.
저희 신형 나온 것도 촬영하러 내일이나 모레 좀 갈 거거든요.
아, 그래요?
예, 꼭 저희 쪽에서 제가 또 전기 담당하니까 어떻게 하는지 구경하러 한번 좀 와주십시오.
아, 네.
오늘, 오늘부터
네.
<laughs>
또 프로모션 걸렸으니까 프로모션 촬영하러 가야죠.
아, 아, 프로모션 지금 공개해도 되는 건가요?
네, 뭐 백이십만 원 상당 가구.
예, <laughs> 프로모션 영상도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펌 들어간 거 하나, 이거 반만하게 하나, 그리고 하나는 큰 놈 하나.
네, 네.
자, 그럼 문짝은 그렇게 요거 두 개는 요 색깔로 형이 와서 패턴 떠주고, 그 다음에 얘는 햇빛 가리개라 이건 녹색으로 해.
네, 네. 네. 네, 네.
얘도?
예, 예. 같이 일체감으로 하죠.
얘도?
네, 같은 색깔.
천장하고 맞아요? 여, 여, 맞겠어? 뻘쭘하지 않을까?
도어 트림, 도어 트림까지 올 초록이에요? 같은 색일까?
어?
올 초록이에요?
올초록으로 해야 돼. 어떻게 돼, 원래?
요거가 조금 하자인데 싸기가 이렇게 패턴 넣어서 싸는 거는 상관이 없어.
아이고, 산에 안 좋다 다녀 요즘에는 더워서 어떻게 다닌대?
야, 여기 너 사진 하나 찍어줘라 형이.
이걸 못 살린다고요?
아니 살릴 수는 있는데 여기를 가죽을 집어넣으면 요렇게 맞아 들어가면 요게 딱 맞잖아.
네. 네. 네.
그 들어가면서 얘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고.
여기 여기가 약간 티는 날 수 있었어. 이대로 싸긴 싸는데 여기 끝에가 이제 이 속으로 못 넣으니까.
네. 아니, 그 티가 나, 예. 티가 나도, 예, 왜냐면 이게, 이게 잠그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요렇게 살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예.
살려. 그러면 이거 살려서 이렇게 한 장으로 싸야죠 이거는.
예, 예, 예.
한 장으로.
잠글 수 있는 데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바늘 넣어?
여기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머니 웃으세요.
<laughs>
아니 그냥 해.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맨날 자연인만 틀어놓고 사는데.
아.
준비 시작.
못못사 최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